어느 주말의 이른 아침. 오늘은 도쿄를 벗어나 어디론가 여행을 떠나고 싶지만 귀찮으니 집에서 TV나 볼까 하는데 어디 보자. 오늘의 선택은 나의 최애 만화 중 하나인 도라에몽. 그러고 보니 도라에몽에는 세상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비밀도구, 어디로든 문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우리 집에 있는 이 창문도 그냥 창문이 아닌 어디로든 창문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터무니없는 상상을 해본다. 어디로든 창문을 타고 세계 어디든 지금 바로 갈 수 있다면, 그래, 오늘은 태국 치앙마이로 하자. 치앙마이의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은 치앙마이 시내에 있는 한 호텔인데 생각지도 못한 스위트룸으로의 업그레이드에 알록달록한 디저트, 과일까지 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이건 나와 같은 이름의 신혼부부와 방이 바뀐 게 아닐까 의심, 아니 강한 확신이 들기 시작했지만 이 또한 다 내 운이다 싶다. 현재 시간 아침 6시 59분. 도쿄에서의 주말이었다면 한참 자고 있었을 시간이지만 여행 모드의 정세는 생각보다 부지런한 편. 1분 1초가 소중한 만큼 일단 밖으로 나가보려 한다. 혼자 쓰긴 과분한 호텔방을 잠시 뒤로하고 치앙마이의 아침 거리로 나가본다. 목적지는 딱히 정해져 있지 않은데 윙크하는 간판이 그런 나를 응원해주는 것만 같다. 태국 치앙마이. 치앙마이는 방콕에 이어 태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로 물축제로 유명한 태국의 송크란 축제가 크게 열리는 곳이기도 하고 무엇보다도 매년 11월이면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러이끄라통 풍등축제가 개최되는 곳이기도 하다. 그 외에도 많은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다고는 하지만 그냥 걷는 거로 행복한 사람.
나의 동남아시아 여행 그 즐거움의 절반은 길거리 음식인데 이런 곳에서 아침 국수 한 그릇 먹고 싶었지만 이곳 사람들도 주말 아침 7시는 아직 자는 시간인가 보다. 동남아시아 길거리 산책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한 골목 건너 한 골목 있는 강아지나 고양이들 때문인데 한국 고양이나 태국 고양이나 도도하긴 매한가지인가 보다. 치앙마이, 아니 태국에선 동네 어디서든 절과 사원들을 만날 수 있는데 전체 인구의 90% 이상이 불교 신자인 만큼 당연한가 싶지만 막상 들어가서 구경을 하기엔 절 구경, 사원 구경은 다 비슷한 느낌이라 좋아하진 않는 사람. 개인적으로 치앙마이 방문은 세 번째, 아니 네 번째라서 그렇게 특별히 가고 싶은 곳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올 때마다 아침이면 이 해자 주변을 산책하곤 하는데 얼핏 보면 연못처럼 보이지만 위에서 보면 치앙마이 구도심을 둘러싸고 있는 모양새로 이 해자 바깥쪽이 바로 신도심, 그리고 이 안쪽이 구도심이 되겠다. 구도심을 나누는 경계는 이 외에도 일부 남아있는 성벽의 흔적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몇 번의 증개축이 있었다곤 하지만 지어진 지 900년이 넘었다고 하기엔 그 모습이 너무나 늠름해 보였다. 서울의 동대문과 같이 치앙마이의 동쪽 출입문 역할을 하던 치앙마이 타페 게이트는 명실상부 태국 북부 최고의 관광지 중 하나인 만큼 아침부터 관광객들의 행렬이 끊이지를 않는다. 참고로 비둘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겐 그다지 추천하기 힘든 곳인 것 같다. 게이트의 안쪽은 치앙마이의 올드시티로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숙소, 식당 등이 모여있는 배낭여행자들의 베이스캠프 같은 마을이지만 나는 문득 따로 가보고 싶은 곳이 생겨서 택시 앱을 열어 자동차를 호출해 보았다. 이곳의 대중교통은 삼륜 오토바이 뚝뚝이나 붉은색이 매력적인 로컬 트럭버스 썽태우가 있지만 이제는 나도 편한 게 편하고 좋은 게 좋은 나이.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며 이동을 해본다. 사실 무계획으로 떠나온 여행이긴 하지만 치앙마이에 정착해 살고 있는 친구가 알려준 곳들이 있어서 그중 몇 곳을 오늘 아침에 둘러볼까 한다. 그중 첫 번째 방문지는 징짜이 마켓이라는 곳인데 그저 시장이란 것만 알고 온 나에겐 한국의 여느 아울렛보다 정돈된 모습이 상당히 신선하게 느껴졌다. 아직 아침 8시도 안 된 이른 시간인데 불구하고 시장은 벌써 가게 주인과 손님들이 적지 않게 보이는데 알고 보니 이 시장 아침 6시 반부터 연다고 하니 프로 게으름뱅이인 나로서는 범접할 수 없는 부지런함이다. 쇼핑은 좋아하지 않는 정세월드이지만 시장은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으니 시장이 있다는 것은 곧 다양한 먹거리가 있다는 것이기 때문인데 화려한 색색깔을 자랑하는 토스트나 맛깔스러운 장식과 조각 케이크가 구비된 노천 카페는 물론이고 먹음직스러운 시장 음식들이 가득가득한데 하나같이 기대 이상으로 깔끔하게 관리되는 것 같았다. 그런데 한참 맛깔나 보이는 삼겹살 튀김을 구경하던 중에 나를 제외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멈추는 사고가 벌어졌으니 어안이 벙벙 어리둥절한 것도 잠시. 아, 이것이 아침 8시마다 있다는 태국 국가에 맞춰 모든 걸 멈추는 시간인가 보다. 이 가게 앞에서 멈춘 것도 인연이라면 또 인연이니 삼겹살 튀김 세트 하나 사들고 적당히 자리를 잡아본다. 파란색 밥 색깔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아침에 먹는 모닝 삼겹살은 역시 저녁 삼겹살보다 맛있는 법. 새벽부터 일어나 돌아다녔더니 이런 꿀맛이 또 없다. 기름진 고기를 먹었으니 커피를 마셔줘야 하는데 시장 내 많은 카페들 중 마음에 드는 곳은 바로 여기. 1인 카페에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그런지 주문을 메모지로 받는 것이 조금은 독특한 곳이었다.
Please put it.
치앙마이가 있는 태국 북부는 주로 산악지대로 태국, 아니 아시아 제일의 아라비카 원두 생산지 중 하나이기도 하니 치앙마이에 왔다면 1일 2커피는 마셔주는 게 예의라 할 수 있다. 1,500원 맛있는 커피를 들고 다시 시장 구경을 나서보는데 농산물들도 판매하는 것을 보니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 주민들도 즐겨 찾는 시장인가 보다. 어디선가 들리는 음악 소리를 따라가 보니 라이브 연주가 한창인데 아침 9시에 듣는 라이브는 또 처음인 것 같다. 오늘의 첫 매출을 일으켜드리고 슬슬 시장 바깥으로 나가는 길. 남녀노소 태국인도 외국인도 재밌게 먹고 구경하다 갈 수 있는 곳이었다. 나는 밖으로 나가며 다음 목적지로 이동할 차를 호출해본다. 빨간색 귀여운 경차를 타고 이동하는 곳 역시 현지 친구의 추천 장소인데 역시 현지인 추천만큼 믿을 만한 것은 또 없지. 도착한 곳은 또 다른 시장, 코코넛 마켓인데 입구에서부터 풍기는 코코넛의 달콤한 향기가 없던 식욕을 자극해낸다. 보아하니 아까 들렸던 마켓에 비해 먹을 것 위주의 시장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 발견. 커피 말고도 태국 북부 지역이 유명한 건 많은데 그중 내가 좋아하는 건 바로 이 소세지. 매콤달콤 새콤한 그 맛이 아주 그냥 일품이다. 그나저나 오는 길에 시장 이름이 왜 코코넛인지 궁금했는데 시장 안쪽에 들어오자마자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으니 아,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전부 코코넛 나무. 이 정도면 코코넛 마켓 말고 다른 이름은 생각도 할 수 없었겠다. 코코넛 나무 사이를 걸어본다. 생각보다 그 규모가 꽤 큰 것 같은데 제주도에 오설록 녹차밭이 있다면 오늘부터 치앙마이는 코코넛밭. 중간중간 비어있는 벤치에 적당히 자리 잡고 앉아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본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코코넛 숲속에서 요리조리 놀다 보니 어느덧 해가 많이 떠서 생각보다 꽤나 더운데 슬슬 시원한 뭔가를 한 잔 마셔줘야겠다. 태국에 오면 꼭 마셔봐야 하는 것 두 번째. 그것은 바로 태국 전통차인 타이티인데 홍차와 비슷하면서도 그 다른 매력이 매력적이어서 태국에 왔다 하면 하루 한 잔은 꼭 마셔주고는 한다. 마실 것도 있겠다 좀 더 본격적으로 쉬어줄 시간. 비어있는 방갈로에 적당히 자리 잡고 여차. 이런 게 다 행복이 아닐까 싶다. SNS에 올릴 감성샷도 몇 장 찍어보고 한참을 생각 없이 하늘만 바라보기도 하다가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 일부 후퇴하기로 한다. 이전에 들린 시장보다 규모가 크거나 하진 않았지만 전 세계 그 어느 시장이 지지 않을 만큼 특색 있었던 코코넛 마켓. 다음에 치앙마이에 오게 되면 또 한번 들리리라 다짐하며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위한 호출 차량에 탑승한다. 테슬라인 듯 테슬라 아닌 기묘한 전기 차량을 타고 향하는 곳은 현지 친구 추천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부엉이 카페. 카페는 전 세계 어디든 많으니 추천받았을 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보면 볼수록 넓은 부지에 녹색녹색한 모습이 마음에 들어서 오게 되었다. 귀여운 부엉이 그림들은 덤. 카페는 잔디밭과 작은 연못, 그리고 부엉이 집같이 귀여운 오두막 카페로 구성되어 있는데 구경하기 전에 일단 한 잔 시켜보기로 한다. 맛있어 보이는 음료수도 많지만 새벽부터 설쳐 아직 졸린 나는 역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카페의 특징은 캠핑용 의자와 테이블을 빌려준다는 것인데 이 넓은 잔디밭 아무데나 펼쳐놓고 놀면 되는 것 같다. 그렇다면 적당히 그늘에 자리 잡고 앉아 멍.
그 외에도 카페에 연결된 다양한 공간들이 보이는데 이런 곳들은 아무래도 카페 이름인 부엉이처럼 해가 진 뒤에나 운영을 하는 게 아닌가 싶어 아쉬움이 남았다. 슬슬 카페의 출구로 향하는 길. 올빼미 카페. 겨울이 없는 동남아시아 기후에 어울리는 눈과 마음이 시원해지는 공간이었다. 어썸이 아닌 올섬한 공간을 나와 아침에 떠나온 호텔로 다시 돌아가는 길. 치앙마이에 도착한 첫날 아침을 누구보다도 알차게 썼으리라 자신하며 숙소에 돌아온 현재 시간 아직 오전 11시. 내일은, 아니 오늘 오후는 또 어떤 재밌는 곳들이 기다릴까 생각하며 이번 치앙마이에서의 영상은 여기까지.